초록, 청록부터 살짝 이제 혈색이 괜찮아져요.
여기가 이뻐.
파랑 예쁘죠?
이 컬러 어울려.
어, 예쁘다.
자주 남색, 빨강.
어때요?
설렘설렘? 나 하는 거 보고 설렘설렘?
아, 설레, 설레.
귀여워.
가을 한번 비교해드릴게요.
음, 음, 음,
1번, 2번 했을 때 요게 더 자연스럽죠? 저는 요렇게 약간 데일리로는 요렇게 추천해드리고 조금
음.
비슷하네. 똑같은 거 아닌가?
근데 아니요, 달라요.
달라요?
얘가 검정이 더 들어갔어요. 그다음 얘는 흰색이 좀 들어간 밝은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내 거랑 얼굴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은 느낌이지.
너 그런 거 하지 마.
<laughs>
너 내 거 들어갈 때 나 남아. <laughs> 내 위로 올라가던데. 참나.
미안해.
<laughs> 사과하지 마, 더 기분 나빠. <laughs> 얘 얼굴 진짜 작거든요. 요만해요.
맞아요. 그다음 고객님 아까 전에 조금 섬세하고 우아한 이미지는 요런 메이크업까지 가능해요.
아,
근데 가장 잘 어울리는 건 요거예요.
네. 아,
고객님도 봄톤 한번 볼게요.
네. 우와.
요렇게 있어요, 봄이. 고객님은 요거보다는 요 느낌이 훨씬 예쁘죠?
그러게, 딱 중간
네.
맞아요.
정도의 컬러?
아까 고객님이 요런 게 더 예쁘셨어요.
네.
그러니까, 와, 다르구나, 그래도. 어.
뭐 하세요? 아니, 거꾸로 하면 되잖아, 그거를.
아, 아, 이거는.
<laughs> 아니, 아, 바보! 보고 싶다.
1번, 2번. 확실히 요런 거 다 예쁘죠? 원래 좀 사진이 다르게 나와서 요런 거 너무 괜찮아요. 1번, 2번.
1번.
1번이죠?
1번.
확실히 혈색이 살아요. 1번, 2번. 여기서 네, 2번 자연스러운 거.
2번.
1번, 2번.
음,
와, 이뻐.
고객님도 요게 훨씬 더 예뻐요.
음,
네, 요렇게 갈게요.
야, 이건,
네, 가능한 립.
너의 립이야. 립 색깔. 그거 뒤집어 까줘야지.
오. 짜잔.
자, 이쪽으로 보게 해주세요.
짜잔. 네.
이쪽 방향으로.
그 다음에 VDL, 랩코스, 디어달리아. 아하, 네.
지은이에게 어울리는 립.
네. 사야겠습니다, 당장.
네.
두 분 겹치는 게 803 멜라.
어, 디어달리아
그다음
오.
겹친다.
네, 요렇게 두 개 겹쳐요.
어, 되게 겹친다. 와, 신기해.
오, 좋아.
와.
생일날 이걸 사줘야 되나?
나도 그래야 되나?
<laughs> 립 어땠어요?
어, 솔직히 말하면 한 번도 써보지 않은
립?
어,
컬러여가지고 좀
응.
어떤 컬러 쓰셨어요?
놀랬어요. 약간 이런 톤은 나는 써본 적이 없어.
어. 어. 아, 그러세요?
아니면 아예 코랄.
아예 코랄 밝은
네.
아, 맞아. 너 코랄 많이 쓰지?
거. 근데 아까 보시다시피 코랄보단 조금 채도 있는 게 더 자연스럽지 않았어요?
그런가 봐요. 그러니까, 이게 진짜 신기해.
어.
얼굴이 너무 작아가지고. 음.
<laughs>